나도 너가.
야. 가, 반대로 하면 되지. 내가? 드디어 성시경이 소개한 맛집.
봤어요?
이거구나. 우와. 대박. 아, 떨려. 어, 어떡하지?
먹어.
나 좀 떨리는데. 이렇게 생긴 거야. 너무 이상하게 생겼다, 근데. 확실히.
등골 빼먹는 맛이야.
음, 등골 빼먹어야지. 떨리네.
엄청 좋아하지?
음, 음, 부드러운 치즈 같다는 말이 맞구나.
음.
음. 왜 술 안 시켰어?
시켜야지.
내가 이걸 먹으려고 어제 술을 참았다, 좀.
어제? 어제도 먹었다며.
이 차까지밖에 안 갔다. 삼 차를 포기했다.
훌륭하다.
아, 이거 진짜 묘하다, 근데.
내가 양무침 처음 먹어봐.
응?
이거 처음 먹어봐.
나 양무침 좋아해. 음. 이게 기름지니까 확실히 진짜 소주 안주구나.
이게.
음. 음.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나요.
야, 밥을
응. 응?
말을까?
응, 말아도 되고.
탄수화물 중독이 마약 중독자랑 똑같은 뇌의 모습을 한대. 이 사람들이 어, 그, 마, 그 마약이 정말 위험한 거다 그게 아니라 탄수화물이 이렇게 가성비가 좋구나. 마약을 왜 하냐, 탄수화물을 먹지.
마약 대신 이렇게 싸고 저렴하고.
어, 맛도 있는데 왜 마약을 하냐. 가성비 이렇게 쩌는데.
음.
사람 먹어.
어디야? 대성.
대성집.
음.
거기 맛이 괜찮거든.
음. 대박이네. 곰탕도 꼭 먹어봐야겠네.
음, 맛있어. 내가 너 줄게.
한 잔 주세요.
너 줄게. 우리 한정혜를 내가 준다.
너무 감사합니다. 나에게 언제나 힘이 되는 친구.
야, 그냥 의지되는 친구지. 나도 너가.
근데 사회에서 친구 만나기가 쉬워, 사실.
어, 어, 어렵지.
그리고 이제 만날 수 있지. 마음 나누거나.
근데 안 돼.
얘는 이게 믿는다는 거 쉽지 않거든. 사실 오래된 사람도 믿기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마인드로 먹는 거지.
음! 음!
음, 음, 맛있다.
이게 영국의 맛인가?
음.
영국 안 가봤는데.
응? 어디?
영국 안 가봤는데 영국, 영국의 맛이? 영국의 피치스 아니네?
나한테 묻는 거니?
어.
뭐?
영국의 맛이 이런 건가?
나야 <laughs> 모르지.
<laughs> 나랑 똑같구나? 나는 안 가봤거든.
음. 영락없이 영국이 맛있다.
<laughs> 안 가본 영국 맛이야.
안 가본 사람이 정확한 거 알지?
그럼 많이 먹어봤거든. 네 앞에다 너 거야.
<laughs>
이거, 이거 이렇게 빠져 이거 이렇게. <laughs> 무슨 안 되냐? 아니 빠지는데 내가 아니 떨어졌어. 거치장 싫었거든. 그런 거
야, 교양 없어.
교양 없어. 무슨 교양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음.
맛있네. 이거 먹겠다고 <laughs> 그렇게 안 넣는 걸 시켰네 안 시켰네. 주문한 거 계속 하게 되고 아우 정말.
나 이거 먼저 먹을게.
어.
먹어 빨리.
어.
아, 너무 웃긴다. 이게 왜냐면 이게 만약에 서른세 살이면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공감을 못하지.
근데 공감.
왜냐면 컨디션이 같지 않으니까.
네. 그럼 근데 너무나 공감되는 말을 같이 하니까 마음이 안심이 돼.
아니, 내가 놀고 싶지. 그리고 지금도 아쉽지. 근데 어떻게 막 눈을 감기는데. 그러니까 늙은 게 서글픈 게 이거야. 왜냐면 마음은 아직도 뜨거워 죽겠는데 눈은 벌써 감겨 있고.
정말 그 말이야. 마음 같지 않단 말이 너무 느껴지지 않냐? 마음 같지 않은 거야.
그러면 마음도 늙어야 되거든.
마음 안 늙어.
그러니까 문제인 거야. 마음은 아직도 팔팔한데.
아. 너
감사합니다.
이렇게 안 먹어? 배 있는 분들 너무 맛있다. 이게 뭔, 무슨 일이야, 이게.
음, 음, 너무 맛있겠다.
야, 이거 버터 맛은 무슨 맛일까? 아, 이거, 이게 뭐야, 이거 너 거지 포터?
음, 맛있겠지. 이거부터 먹을까, 너?
어. 이거 찍어지는 거 엄청 이런 거다. 한지 오래돼갖고.
이히.
좋아요.
버터부터 먹을까요?
네, 버터부터 먹읍시다.
아, 이거 되게 좋네.
야, 병따기 좋다, 이거. 천 원짜리 치고.
이거 너무 좋은데?
야, 병따기 훌륭한데?
이걸로 따야겠어.
야, 선물이야.
Thank you! 휴지통에 버려도 되고.
짠. 오!
누룽지야? 볶음밥 누룽지?
누룽지.
바나나칩. 빠바. 뿅! 사과 젤리 필링.
야, 이거 좋다, 이거.
<laughs> 맛있어. 대박이네. 아니 진짜 맛있네.
음.
맛있다. 나 마시멜로 좋아해.
이게 뭐야, 이게 마시멜로.
귀엽잖아. 이거 뭔데? 음, 아주
이건 뭐야, 난 별론데?
사과 젤리 같은 게 있네 안에.